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관악구 이승희입니다. 7월 둘째 주 뉴스입니다. 관악사랑 상품권이 코로나19로 힘든 소상공인과 구민들에게 더욱 관심을 받으며 많은 분들에게 힘이 되었는데요. 올해는 작년보다 160억 원을 더 발행해 지역 경제를 살리고 결제 앱도 늘려 선택의 폭을 넓혔습니다. 이달 12일 낮 12시부터 관악사랑 상품권을 추가 발행합니다. 상품권은 10,000원, 50,000원, 10만 원권 3종의 모바일 형태로 발행되며 할인 구매 한도는 70만 원, 보유 한도는 200만 원입니다. 전액 환불은 7일 이내, 잔액 환불은 구매하신 상품권 금액의 60% 이상 사용 시 할인 지원금 10%를 제외한 잔액이 환불됩니다. 소비자와 소상공인에게는 이번에 더 큰 혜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존 혜택과 더불어 각종 이벤트와 상품권 특별 할인율 10%를 준비했습니다. 또 결제 앱도 19개로 선택의 폭을 넓혀 결제가 한결 수월하도록 했습니다. 관악사랑 상품권은 관내 제로페이 가맹점에서만 이용 가능하며 사행성 점포, 대형 입시학원 등 중견기업 이상의 직영점은 사용이 어렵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서울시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생활을 예술에 스며들게 한다면 여러분은 어떤 주제를 가지고 만들어 보고 싶으신가요? 삶의 다양성이 존중되는 관악구 지역 문화를 만들어가고자 관악문화재단에서는 아트-씨 프로젝트 창작자를 모집합니다. 2021년 관악 N개의 서울 아트-씨 프로젝트 참여자를 이달 16일까지 모집합니다. 이번 사업은 예술활동을 통해 삶의 다양성이 존중되는 관악구 지역 문화를 만들기 위한 사업으로 이웃의 삶과 이야기를 찾고 예술활동을 통해 전달하는 예술가, 기획자, 연구자를 모집합니다. 총 3개 프로젝트를 선정해 각각 500만 원을 지원하는 이번 프로젝트는 관악구에 관심이 있고 관악구를 기반으로 활동하고자 하는 창작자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선정된 창작자는 탐구 워크숍 및 프로젝트 과정 공유를 위한 네트워킹 모임에 참여해야 하고 올해 말에 결과물을 공유하게 됩니다. 자세한 사항 및 신청은 관악문화재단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거나 관악문화재단 축제지원팀으로 문의해 주시면 됩니다. 뉴스 더보기입니다. 하루 최대 2,000명까지 접종 가능한 제2예방접종센터가 민방위 교육장에 설치됐습니다. 서울 창업센터 관악 입주기업인 주식회사 시큐웍스가 국가기술표준원 신기술을 인증받았습니다. 벤처 창업도시 관악 S밸리 조성 사업의 성과로 앞으로 더욱 새로운 기술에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관내 어린이집 영유아 급간식 지원을 위해 올해 추가로 예산 10억 원을 확보해 질 높은 급간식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본격적인 장마철이 시작됐습니다. 관악구에서는 장마철 대비 다양한 안전 시스템을 준비하고 있는데요. 장마철 대비 영상은 아래 링크를 참고해 안전사고를 미리 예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안전하고 건강한 여름철 보내시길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